그리고 마지막으로 공간이 좀 더 안정적이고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는데요. 벽이나 신발장만 있던 곳에 벤치 하나 놓는 것만으로도 공간이 채워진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얘기하면 꼭 이런 질문들이 나옵니다. 우리 집은 현관이 좁아서 벤치 놓을 공간이 없단 말이에요. 그럴 땐 어떻게 합니까? 그럴 땐 대안이 있습니다. 바로
뉴빌드.
현관에서 신발 신을 때마다 몸이 휘청거리거나 한쪽 발로 버텨본 적 있으시죠? 아이들 신발 신겨주다가 허리 삐끗하고 장본건 바닥에 던지듯 내려놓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게 이상한 게 현관에 앉을 자리를 만들 생각은 잘 안 하게 된단 말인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현관 벤치 하나로 일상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우리나라 대부분의 아파트 구조는 현관에 벤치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지 않잖아요. 그냥 벽면에 신발장만 있거나 반대쪽 신발장이 하나 더 있거나 아니면 팬트리장 있는 구조. 그것도 아니면 작은 평수에서는 그냥 벽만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신발을 벗고 갈아 신고 짐 놓는 이 중요한 공간을 너무 단순하게만 쓰고 있다는 거죠. 특히 아이 키우는 집이나 어르신들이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불편할 수 있는데, 이게 앉을 곳이 없다 보니까 무릎을 꿇거나 허리를 굽히는 불편한 자세들이 반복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즘 현관 인테리어에서 가장 많이 넣는 옵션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바로 현관 벤치입니다. 현관에 벤치를 설치하면 세 가지가 정말 좋아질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신발 신기가 너무 편해지죠. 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앉아서 천천히 신발을 신을 수 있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롱부츠 신을 때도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짐을 올려놓을 공간이 생긴다는 건데요. 마트에서 장본 가방을 바닥에 내려놓지 않고 잠깐 올려둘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지고, 택배 왔을 때 그 택배 박스 바닥에 놓고 자는 경우 많잖아요. 그때도 벤치에 잠깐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간이 좀 더 안정적이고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는데요. 벽이나 신발장만 있던 곳에 벤치 하나 놓는 것만으로도 공간이 채워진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얘기하면 꼭 이런 질문들이 나옵니다. 우리 집은 현관이 좁아서 벤치 놓을 공간이 없단 말이에요. 그럴 땐 어떻게 합니까? 그럴 땐 대안이 있습니다. 바로 접이식 스툴인데요. 쓸 때만 꺼내서 사용하고 평소엔 구석에 접어서 세워두면 그만이죠. 그리고 요즘은 벽걸이형 폴딩 벤치도 많이 있거든요. 이게 사용할 때만 펴고 다시 접으면 공간 차지를 거의 안 하기 때문에 사용성도 좋고요. 가격도 3만원에서 10만원대로 구입이 가능한데요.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는 제품들이 많으니까 벤치 놓을 공간이 없다면 이런 제품들 구입해서 사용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물론 이런 벽걸이형 폴딩 벤치도 인테리어를 진행하실 때 업체를 통해서 설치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관 벤치를 만들 때 어떤 부분들을 체크해야 되는지 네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좀 드려볼 건데요. 첫 번째는 벤치의 깊이는 최소 30cm 이상 확보. 이게 안 되면 앉을 수는 있어도 불편한 자세로 무릎이 밖으로 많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신발을 신고 벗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가로 길이는 60cm 이상 확보. 이게요, 벤치의 깊이만큼 가로의 길이 또한 너무나 중요한데 일반적으로는 80cm 이상을 추천을 하지만 그게 어렵다면 최소 60cm는 확보를 해줘야 그나마 움직이는데 불편함이 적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벤치 하부는 막혀있는 타입이 아닌 오픈되거나 수납할 수 있도록 계획하는 게 중요한데, 최근 많은 분들이 막힌 형태를 선택하고 후회한다는 후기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이 막힌 형태는 공간 효율성도 떨어지고 디자인 측면에서도 썩 예쁜 그림이 나오지 않으니까 되도록이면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반드시 내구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제작해야 된다는 건데요. 가끔 벤치 구조틀을 가구로만 제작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앉았다 일어섰다의 동작에는 강한 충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금속 보강재를 설치하고 그 위에 벤치를 올리는 형태로 계획을 하셔야 됩니다. 최근 실제 인테리어 하시면서 벤치를 사용해 보신 분들이 야, 이거 정말 진작 좀 할 걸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인테리어 하실 때 잘 계획해서 진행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결론, 현관은 매일 쓰는 공간이면서 작은 변화 하나로 삶의 질을 올릴 수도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공간이 있다면 벤치를, 만약에 없다면 접이식 스툴이나 벽걸이형 폴딩 벤치를 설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인테리어는 예쁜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불편함을 없애는 게 우선이 아닐까요? 아무쪼록 이번 영상 인테리어 하실 때 참고 많이 하시고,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인테리어 맛집 뉴빌드 남경엽 대표였습니다.